네, 이곳은 육묘동 안에 있는 무경운 밭 두둑인데 여기다가 지금 심은 것은 완두콩입니다. 작년에 심었었는데 아이들하고 같이 따서 껍질까지 까서 밥으로 해먹는 그런 걸 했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요번에는 조금 더 많이 심으신 것 같아요. 완두콩이 지금은 조그매요. 자세히 보시면은 요거 여기 덩굴손이라고 부르는 거고, 타고 올라갈 게 있으면은 손처럼, 정말 손처럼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타고 덩굴이 올라가는 그런 건데, 지금 할 작업은 완두콩 심은 곳에 대나무를 이용해 가지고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드는 작업을 하려고 해요. 이쪽에는 재료가 도착을 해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 어머니가 주문을 하셨어요. 이게 지금 좀 얇은 대나무로 이루어져 있는데 탄탄할 것 같아요. 완두콩 정도는 충분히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A자 모양으로다가 하고 줄을 쭉 내려서 한번 구조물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다른 플라스틱 구조물도 많았는데 대나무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게 여기서 한 1년, 2년 사용하고 썩게 되더라도 나중에 땅으로 유기물로 돌려줄 수 있는 대나무로 선택을 하게 됐어요. A자로다가 하면서 위에 가로대에 대줬고 중간에 가로대를 대주니까 어느 정도 지금 힘을 받고 지탱을 하고 있어요. 이제 좀 봐가면서 더 힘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가로대를 최소 2개 이상 대줘야, 상부에 있는 가로대 말고 밑에 있는 가로대를 2개 이상 대줘야 좀 힘을 받고 버티는 힘이 생기네요. 조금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위쪽에도 가로대를 하나만 더 대보도록 할게요. 완성을 했어요. 어제랑 다른 거는 여기 가로대를 해가지고 훨씬 더 튼튼하게 잡아주고, 여기 <clears throat> 다 사이부터 세로대를 하나를 더 잡아서 세로대를 총 4개, 저기 맨 끝에 거까지 5개, 그 다음에 여기 중간 가로대를 달아서 아주 튼튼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정말 딱 A 모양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이 대나무는 먼저 만들었던 것보다 훨씬 두꺼운 두께에 비교를 해보면 요만한 두께와 이만한 두께 차이가 엄청나죠. 어떤 게 좋을지 어떤 게 더 적합할지 몰라가지고 두 가지를 주문을 했는데, 하나는 좀 너무 얇다 싶었는데 그래도 만들어 놓고 나니까 그래도 봐줄만 하죠. 나중에 이제 여기 중간중간 여기다가 시시론 줄을 내려가지고 저 완두콩들이 덩쿨손을 감아서 나무까지 타고 올라올 수 있게 유인을 해줄 거고, 이제 여기는 굵은 나무로다가 옆에 거랑 똑같은 형식으로 하면 조금 너무 꽉 차 보인달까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여기는 피라미드 형식으로 네 군데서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다음에 이것도 조금 안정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여기다가는 얇은 거로 이제 가로대를 또 해줄 거예요. 이 얇은 거를 사용해 가지고 이거 옆에 왼쪽이랑 똑같은 모양을 하려고 했더니 개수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굵은 것과 얇은 것을 섞어서 또 구조물을 만들어서 덩쿨 식물들이 타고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료는 대나무하고 케이블 타이 딱 두 개만 딱 들어갔어요.
잘 자라고 있는 완두의 모습이에요. 이 완두를 이렇게 덩쿨손의 나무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 지지대 설치해주는 작업을 했고, 재료는 얇은 대나무와 두꺼운 대나무 두 가지, 그리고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줬고, 얇은 대나무만 사용해서 만든 A형 지지대 완성됐고요. 이쪽에는 굵은 대나무를 이용해서 피라미드 형식으로 3개를 만들고, 그리고 위쪽에도 고정대 얇은 대나무를 이용해서 중간중간 지지대, 이렇게 해서 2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그린빈 이라고 불리는 또 덩쿨 콩이에요. 둘 다 잘 자라서 타고 올라가서 멋지게 휘감은 모습이 상상만 해도 좋습니다. 이 콩들도 자라는 모습을 중간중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주대 대나무를 이용해서 지주대 만드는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 이제 남은 여기 케이블 타이에 지저분한 부분 이런 것들 가위로 해서 깔끔하게 잘라주는 작업이 남았어요. 다 자르고 나면 정말로 완성이 돼요. 생각보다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케이블 타이 꼭지 자르는 마무리 작업까지 완성을 했고요. 한결 깔끔해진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덩쿨 식물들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지지대 만들기 작업은 마무리가 됐습니다.